사람은 실수를 합니다. 아무리 영적으로 철저하게 헌신한 사람이라도 한두 번은 실수하기 마련입니다. 문제는 실수를 한 사람들이 실수한 이후에 자신과 하나님과 맺은 언약의 훼손이나 스스로에 대한 온전함의 무너짐으로부터 어떻게 회복되고 일어서는가 하는 것입니다. 다윗은 성경의 말씀에 하나님 앞에 온전함으로 칭찬받는 왕입니다. 범죄했던 다윗이 온전함의 모범이 될 수 있었던 것은 같은 기준을 일관되게 유지하며 그 기준을 지켰고, 자신이 그 기준을 위반했을 때 발뺌하거나 변명하거나 가벼이 여기지 않았습니다. 마음을 찢고 용서를 구하고 응당한 벌을 달게 받았습니다. 그는 배우고 성장했습니다. 실수를 딛고 일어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이스라엘 역사의 위대한 왕이 되었습니다.
대전 씨비에스 일 분 에세이, 대전 와이엠씨에이 이사장 조광휘 장로였습니다.